여기다. 산동면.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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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면장입니다. 면장님이세요? 아, 면장님.
아, 면장님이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여기 이 구례 현천마을 주변에 맛집을 저희가 발굴하려고 뭐 혹시나 아시는 데 있으면 저희한테 추천을 좀 해주시면.
네.
면장님은 뭐 주로 드세요?
면 잘하는 데 있나요?
네.
나 여기야, 나 여기, 나 여기.
너 국수야?
나 무슨 국수야. 출발해볼까요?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또 들릴게요.
고맙습니다.
민박 추천해 주셨고 난 황태도 땡긴다.
아, 황태 맛있지.
아, 빨리 해야 돼. 5, 4, 3,
4, 3,
아니야, 아직 정하는 거
2.
2, 1.
아니야. 더 가서 물어보자면.
한 군데는 정하고 가야 돼요.
난 안 먹을 거야. 남 고를 때까지 난 안 먹을 거야.
아, 근데 처음에 먹으면 뒤에 까먹는다고, 처음 맛을.
아니야, 그 자리 리액션이라고. 그 자리에서 맛있다 이거 투표를 하는 거라고. 까먹는 게 아니라.
아,
아, 근데 뒤로 갈수록 불리하지 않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럼 저부터 갈게요. 그럼 국수부터 하시죠.
너?
국수부터.
국수부터?
네.
그래 뭐. 오호.
야, 국수 구초이슬 같은데?
아, 나 국수, 원래 국수 좋아하니까.
아, 국수가 간단하게 막 깔랄 것 같은데.
이쪽 면으로 한 거야, 장소를?
여기 가까우니까 일단 가까운 데부터 가려고. 멀리 가기에는 뭐 여기 뭐냐 여기?
뭐야?
남도 음식 대축제.
떡갈비. 오, 이거 맛있겠. 우와.
어우,
오, 육.
오,
냉면 곰탕. 난 저기!
나 생각나, 나 생각나.
난 저기 떡갈비!
형 왜?
난 떡갈비! 냉면에 떡갈비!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입구가 여기야.
아, 이거야, 여기네. 자, 내리십시오.
오케이. 배고프다. 지금 뭐든 맛있다.
아, 국수 맛있겠는데? 내 스타일이야. 완전 때릴 거야. 형 못 봤어요, 이거? 백종원 선생님 이거 하는 거? 예? 이렇게?
<laughs> 형 가시죠.
여기가 맛집이래요.
가시죠. 자, 가보시죠. 예?
아이고, 여기요?
여기가 맛집이래요.
여기요?
여기에요? 우리가 먹을 국수집이에요?
여기가. 이야, 이 골목
로컬이에요. 산수유 냉국수?
국수집이.
냉국수 뭐야?
산수유 냉국수는 좀 약간 안 맞지 않냐?
아, 안 맞는데 느낌이? 나는 그냥 잔치국수인데?
산수유가 뭔지.
섭외 다 되시면은 저희한테 말씀해 주세요.
김종민, 네가 다 해, 빨리. 너 집이니까.
그래, 네가 섭외하고 네가 초이스한 집이잖아.
안녕하세요. 국수 먹으러 왔는데 혹시 여기 촬영 때문에 같이 왔거든요? 잠깐 되나요? 밥 먹으면서 하게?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시간인가 보네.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혹시 촬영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여기 면장님이 추천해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
야, 예.
예, 매장이 추천해가지고.
숨은 맛집을 찾아라 이런 거 저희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 사람이 한 여기 사람이 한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너무 맛있겠다. 어머니 국수 뭐가 맛있어요? 어떤 국수?
저희는 이제 기본이 잔치국수고
잔치국수.
잔치국수.
비빔국수 이러는데
지리산 김밥은 뭐야 또?
지리산 저건 뭐야 진짜 지리산 김밥.
지리산 나물로 하는 거예요?
산행하는 사람들 위주로 만든 김밥인데요. 밥이 치자물을 끓여갖고 노란색 밥을 싸요.
아 이거 먹어봐야겠다.
그러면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치자의 작용 때문에 산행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배낭에 넣고 다녀도 밥이 상하지가 않아요.
상하지 않고.
아
와, 이거 아이디어 내신 거예요.
야, 이건.
직접.
산수유 냉국수 나 먹어보고 싶은데?
열무 비빔국수인가 뭐 있던데?
네, 열무 비빔국수는 가능합니다.
그거 먹고 보고 싶어 나는.
그럼 그 열무 비빔국수 하나.
잔치국수 하나,
산수유 냉국수 하나.
김밥 하나.
예.
오케이.
김밥은 두 줄이니까 한 줄 먹고 한 줄을 싸가면 돼.
나무 싸가지고 돼. 안 쉬니까.
안 쉬니까.
뭐야? 깜짝, 아니, 깜짝.
이게 상황버섯 물이에요?
아, 상황버섯.
와.
어?
아, 여기는.
상황버섯물? 상한 버섯이요?
상한 버릇이, 아, 버섯이라뇨.
아, 구수하네.
아, 다르다.
어머니 여기 식당 얼마나 하셨어요? 예?
올해 6년째.
6년째?
부부세요?
예.
그러면은 뭐 어떤 관계로 하신 거예요?
<laughs> 아, 뭐예요?
연인인 줄 알았지.
<laughs> 와, 우와, 이게 다르네.
누가 봐도
김치가 묵은지네. 와, 와.
감사합니다. 야, 여기 산수유.
여기 비빔. 아, 필요해요?
아, 찍어야지 그래도. 자, 산수유 국수입니다. 냉국수.
야, 맛있겠다. 근데 색깔이.
오, 요게 잔치국수.
예. 잔치국수.
비빔국수가 쩔죠 지금.
와, 비빔국수 양념이 제대로네.
비빔국수.
손으로 직접 비벼주신 거야.
김밥.
김밥 색깔 봐요. 색깔 보여줄게요.
오, 색깔.
색깔도 보여줄게요. 상하지 말라고. 지리산 올라가신 분들을 위해서. 아, 냄새는 똑같아요. 김밥하고.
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네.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진짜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진짜 그냥 그 꼬마 김밥 같은 그 옛날 그 진짜 나 이런 거 좋아해.
나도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 맛있어요 김밥.
감사합니다.
야, 너무 맛있어 이거. 비빔국수도 야, 기가 막히네 진짜.
비빔국수가 갑이다. 비빔면 좀 부탁드립니다. 아우, 저 비빔면이 좀 맛있네요, 확실히.
아, 예.
저는 확실히 자극적인 걸 좋아해요. 아, 이거 진짜 열무장. 다 오이도 다 여기서, 예? 여기서 다 자극적이에요?
산수유 냉국수
야, 열무 비빔국수. 이게
우와! 맛이! 우와! 맛이! 내가 맛 표현 잘 못하잖아.
네.
국수를 오미자차에 담근 것 같아.
오밀자차요?
어? 좋은 표현인가?
오, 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되게
그지?
새콤달콤하네.
특이하다.
특이하지?
달다, 달아.
달달하니.
이 국물이 너무 맛있다.
아.
열무가 예술이다. 이거 열무. 싸우셨나? 그냥 국수집에서도 이렇게 안 먹어다니까요?
야.
와, 열무김치와 이 김밥의 조화가, 야, 끝내줘, 끝내줘.
예술이에요?
좀 약간 들리겠는데?
드리겠다고요?
응?
그래요?
그건 형 스타일이죠. 난 너무 맛있어.
아니, 익은 거 좋아하는데 담그신 지 얼마 안 된 거야.
거의 호불호가 갈릴 맛이긴 해.
아, 그래? 난 맛있어요.
야,
높은 점수 나오겠는데, 아, 오늘?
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게 산수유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를 가지고 냉국수를 하거든요.
아, 요거예요.
근데 이거를 원래 주스로 마시면 좋아요.
그죠? 밥 먹고 카페에 갈 필요가 없어. 어?
뭘 더 넣으신 거예요?
진짜 맛있다.
그만 없이 하라고.
아니, 난 이 산수유물을 너무 쇼킹한데 너무 맛있는데?